이렇게 말하는 게 무슨 사이코패스처럼 들릴 건 아는데 나는 타인의 불행이 웃기다. 하지만 분명히 말하건대 난 사이코패스는 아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 아닌가? 다만 내가 한 가지 인정할 점은 내가 좀 유별나게 그런 것을 좋아한다는 것이다. 언젠가 본 다큐멘터리에서는 산업 현장에서 일어난 사고를 다뤘다. 사고 피해자의 죽음을 통보받은 부모의 통곡하는 소리가 변조 없이 나오는데 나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나는 그게 정상인 줄 알았다. 둘러보니 내 주위 사람 중 그런 걸 보고 웃는 사람은 없었다. 그게 아주 어렸을 때 일이었다. 어린 마음의 충격을 느껴 찾아보니 이에 관련해선 샤덴프로이데라는 용어도 있었다. 타인의 불행에 행복을 느끼는 심리. 이런 용어가 있다는 자체가 타인의 불행을 즐기는 것이 인간의 본능을 뜻하는 것 아니겠는가. 다만 나는 남들보다 조금 심할 뿐이다. 하지만 오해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말했듯 나는 사이코패스가 아니었다. 나에겐 확실한 공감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나도 감동적인 영상을 보면 눈물을 흘린다. 가령 이산가족 상봉이라던가 평생 고생을 한 이가 그에 걸맞는 보상을 받고 눈물을 흘린다던가 죽은 주인을 잊지 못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반려동물의 이야기라던가 말이다. 나도 그런 것들을 보면 감동을 느끼고 인류애를 느낀다. 이렇게 말로만 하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직 파악하기 힘들 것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보겠다. 나는 얼마 전 친구와 드라마 얘기를 나눈 적이 있다.
나 그거 육화는 진짜 못 보겠더라. 와, 여기서 동명이 죽으면 진짜 개오바다 하면서 봤는데 눈물 찔끔 나더라.
그 말에 나는 어색하게 웃음 지을 수밖에 없었다. 그야 나는 육화를 가장 즐겁게 봤으니까. 나는 그걸 보면서 아이유의 물오른 연기력이 그렇게 만족스러울 수가 없었다. 정말로 자식이 잘못되진 않았을까. 가슴 철렁이는 부모의 연기를 완벽하게 해냈으니까. 결과적으로 나는 해당 화를 보면서 크게 세 번 웃었다. 마음 졸이면서 폭풍우 속에서 아이를 찾는 아이유의 모습에서 한 번, 상복을 입은 채 텅 비어버린 얼굴로 주저앉는 아이유의 모습에서 또 한 번, 아이의 사망신고서를 쓰다가 몰아치는 절망감에 주저앉아 흐느끼는 박보검의 모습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실화 기반 드라마가 아니라는 게 그렇게 안타까웠던 적이 없었다. 이러니 내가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할 수 있겠는가? 사이코패스 취급을 받을 게 뻔한데. 나를 성급히 판단하려는 이들은 이것만 듣고 너 사이코패스 맞아라고 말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다.
나는 언젠가 소아암 환우들에게 머리카락을 기부하자는 캠페인을 본 적이 있다. 해당 영상에 나온 아이들은 비록 머리를 모두 밀고 야인 인상이었지만 분명 행복하게 미소 짓고 있었다. 물론 연출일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위에 나온 드라마도 연출 아니겠는가? 나는 그 영상을 보며 더 없는 감동을 느꼈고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다. 안 그래도 못생긴 새끼가 머리까지 기르면 어떡하냐는 친구들의 야유에도 난 아직 머리를 기르고 있다. 그 아이들이 내 머리를 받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알겠는가? 나는 그 정도가 심할 뿐 다른 이들과 그리 다른 사람이 아니라는 말이다. 보통 사람의 샤덴프로이데는 반응이 찰진 친구를 놀리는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틀렸다. 가령 천인공노할 짓을 벌이는 진상이나 범죄자들이 크게 다치거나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어떤 댓글이 달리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상이네요. 부디 죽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댓글이 달린다. 물론 그럴만한 이들이라지만 쟁점은 타인의 죽음까지도 바라는 것이 인간의 악이라는 말이다. 단지 나는 무고한 이들의 고통에도 즐거움을 느낄 뿐이다. 동시에 한국산 뻔한 양산형 신파극에도 대부분 눈물을 흘리는 보통의 사람이다. 아무튼 나는 최근 겪은 곤란한 상황에 대해 변명을 하고 싶을 뿐이다. 나는 거의 십 년 지기에 가까운 창호라는 친구가 있다. 대략 팔 년, 구 년 정도 알고 지냈을 것이다. 녀석은 나랑 알고 지냈던 고등학교 때부터 위험한 취미가 있었는데 바로 바이크다. 여기까지만 말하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대충 예상할 것이다. 얼마 전 나는 밤중에 긴급한 연락을 받았다. 창호가 바이크를 타다 사고가 나 위급하다는 것이다. 나는 당장 가겠다고 씻고 옷을 차려입다가도 피식피식 새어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창호와 사이가 나빴던 건 아니다. 다만 너 그렇게 타고 다니다 언젠가 한 번에 훅 한다는 말을 했을 때 코웃음 쳤던 녀석이 그런 꼴을 당했다는 게 웃겼고, 울먹이면서도 가장 친한 친구였던 나를 찾는 창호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웃겼다. 안다. 이게 욕먹을 짓이라는 건. 하지만 웃긴 걸 어쩌란 말인가. 애초에 웃음이라는 건 호흡처럼 참는다고 참아지는 게 아니다. 괜히 웃참 챌린지 같은 게 있겠는가. 그래서 나는 씻고 옷을 챙겨 입은 뒤 나가기 전에 집에서 실컷 웃음을 터트리고 갔다. 침대에 드러누워 이불을 끌어안은 채 뒹굴뒹굴 구르면서 이건 내 나름의 예의를 지키기 위함이었다.
아무렴 녀석이나 녀석의 가족들 앞에서 웃을 순 없었으니까. 그렇게 충분할 정도로 웃음을 터뜨리고 난 뒤에 응급실로 갔을 때 마주한 녀석의 모습은 처참하기 그지없었다. 난 애초에 고어한 걸 잘 못 보는데 하물며 이건 눈앞에 있는 실제 상황이었다. 피부가 죄다 갈려나가서 내장이 드러난 모습, 얼굴 피부가 갈려서 뼈가 보이는 모습을 맨정신으로 목도하는 건 쉽지 않았다. 나는 솟아오르는 구토감을 참지 못하고 화장실로 달려갔다. 그때 또다시 곤란한 상황이 발생했다. 창호 녀석은 살 수 없다. 아직 안 죽었을 뿐 녀석의 죽음은 기정사실이나 다름없었다. 그렇게 생각하니 또 피식피식 웃음이 새어나오는 것이 아닌가? 전화를 받을 때만 해도 막연히 죽거나 살거나라고 생각했는데 녀석의 죽음이 확정됐다고 생각하니까 웃겼다. 지금 응급실 밖 의자에서 기다리는 녀석의 부모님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겠지. 그 모습을 떠올리니 또 한 번 웃음이 터질 뻔했다. 하지만 여기서 웃을 수는 없었다. 응급실 화장실에서 웃는 건 미친놈 취급받을 일이었고 혹여나 창호 아버지랑 마주하면 뭐라고 변명하겠는가. 하지만 그렇다고 다시 그곳으로 갈 수는 없었다. 들어올 때는 급하게 들어오느라 창호 부모님 표정을 보지 못했지만 지금 다시 그곳으로 가면 병실 밖에 있는 창호 부모님을 확실히 마주할 것이다. 미친 듯이 오열을 하고 계시든 넋이 나가 멍하게 있든 난 아마 그 표정들을 보면 웃을 게 분명했다. 확신할 수 있었다. 그렇기에 쉽사리 화장실을 나설 수 없었다. 그렇게 사면초가의 상황에 몰린 나는 한 가지 꾀를 떠올릴 수 있었다. 나는 외투 주머니에 넣어둔 인공눈물을 눈에 넣고 다시 응급실로 향했다.